철사 준비해주세요. 철사를 두 개로 잘랐고요. 플라스틱 점토나 모대나 그런 거, 네, 비치는 거, 연두색, 빨간색 물감, 붓. 여기는 파스텔로 되어 있는데 저는 맨 처음에 파스텔로 했다가 별로여서 그냥 물감으로 했어요. 점토에 염색을 아예 안 하시고 채색하시는 거면 파스텔이 더 낫긴 하고요. 저는 조금 색감을 입혀주고 싶어서 살짝 물감을 묻혀줬는데 저 연두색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저는 점토를 더 추가해서 넣었는데도 색이 조금 진하게 나와서 완전 소량 넣으시는 거 조심하시고 길게 굴려서 일정한 길이로 두께로, 그냥 일정한 두께로 만드신 다음에 꽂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너무 굵은 철사를 이용해서 좀 망칠 것 같기도 한데 얇은 철사 있잖아요. 쇠로 되어 있는 철? 같은 그런 게 나으시고 정 없으시면 바늘을 사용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바늘이 있긴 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3시예요. 새벽 3시. 그래서 방에 나가기가 좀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 있는 굵은 철사를 이용했습니다. 저런 식으로 점토를 꽂는다고 해야 되나? 꽂으셔서 바닥에다 대고 밀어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철사가 너무 두껍고 좀 곱게 펴지는 것도 잘 안 돼요. 그래서 간신히 손으로 돌돌 이렇게 말아주면서 했어요. 섞어주시고 홍고추 토핑 저거는 만드는 거예요. 핑크빛보다 조금 더 진하게 색 입히시면 되고 얘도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.
파토핑은 저렇게 됐고 철사가 조금 꼬불꼬불해서 모양도 저렇게 나왔어요. 일정한 방법으로 바닥에 굴려서 일정한 두께가 되게 만드신 다음에 또 꽂아주시면 되겠죠? 제가 이거 어플을 바꿔봤어요. 그 비바 비디오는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화질이 다 깨져요. 초점도 안 맞고 바꿔봤는데 이거는 키네마스터? 얘는 처음이라 좀 서툴러요. 그래서 배속도 제일 세게 했는데도 벌써 이제 거의 5분이죠. 죄송합니다. 좀 지루하실 거예요. 편집하는 게 조금 서툴러요. 얘는 중간에 정지 버튼 같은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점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는 파스텔이 있는데 색상만 보세요. 연두색, 초록색, 빨간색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별로였어요, 저한테는. 양 조절도 안 되고 원하는 색상도 안 나오고. 그냥 이거 칼로 가셔서 물 조금 섞으신 다음에 채색하시면 돼요. 파스텔로 할 경우에는. 제가 영상에선 조금 잘랐답니다. 이건 물감으로 하는 건데 일부러 색을 조금 진하게 폈어요. 홍고추는 훨씬 이뻐요. 홍고추는 물감으로 하는 게. 파토핑은 조금 연하게 하시는 게 이쁠 것 같고요. 간단하죠? 완성입니다.